일어나. 짜잔. 이게 오른쪽으로 좀 기울어졌구나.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, 그리고 이쪽을 살짝 들어주고, 그러면은 수평이 맞지요?
어떡할 거야? 치약 어딨어?
응? 이게 안 닦았어?
응.
저기 제일 위에 봐봐. 칫솔통 있을 때. <laughs> 아, 소금찌개 존나 웃기네. 씨, 왜 이렇게 짜게 만든 거야? 이 요, 요리하지 마, 앞으로.
나 지금 얼굴 팅팅 부은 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. 어?
먹으면 괜찮아.
어, 모래라면 아니냐 이거?
뭐라면?
아, 나 아침에 라면 먹으면 속쓰린데. 이따 쳐먹어? 응. 아, 나 뜨거운 거 못 먹는데. 어?
아, 씨발, 내 다리에 다 튀어, 병신. <laughs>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 사이드에 이것도 pack down을 했었는데.
어우씨, 내 얼굴 나오네. 어야, 지금 그림 죽여. 정신 차려, 이 친구야.
노래 꺼. 그거 저작권 걸려.
의자 바꿔. 나와서 앉아. 이틀째 나의 몰골. 머리 안 감았고요. 세수는 했습니다잉.
와, 물이 진짜 존나 빠르다.
오, 힘들어. 오늘 미역국을 먹을 것인가? 오, 짜자잔. 아무것도 없죠?
진짜 아무것도. 오, 게 있다.
뭐야? 오!
게 있다.
<laughs> 오케이, 꽃게탕 확정. 뭐. 어, 어, 어,
뭐야 이거? 장어. 장어 아니야? 장어다. 아, 아니 장어 아니네? 뭐냐 이거?
뭐야? 대박 사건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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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야, 뭐야? 야, 장어야.
야, 장어야.
야,
야, 오!
야,
<laughs> 야, 어떡하냐 이거?
어, 뭐야, 쟤는 또 뭐야?
그거 어디에 내 잡았다. 이거 어떡하냐 이제? 얘 생각보다 큰데?
장어 먹을 생각은 안 했는데?
이제 어떡해 이거 잡은 거?
너 그 물통 없어?
저기 차에 있어.
뭐야?
얘, 얘는 놔준다?
야.
거기서 낚시한다는 얘기하지 마. 내가 잡은 거니까. 내 통발 알지?
근데 쟤를 어떻게 꺼내냐? 야, 야.
안 나오나?
야, 안, 안, 이게 안 빠.
얘 장어네.
너 물어.
여기 들어간 거야 저게?
오, 저 뭐, 식상하네, 갑자기.
<laughs> 밥 먹는 중.
어머머머, 먹고 있나 봐.
<laughs>
어이씨, 어떡해.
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.
어,
미끄러져서 안 나봐.
꽉 잡아, 꽉.
어,
오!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어.
야, 이거. 잘 봐봐. 좋아, 좋아.
오!
와, 입 벌리는.
오, 야, 이, 와, 화, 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 어, 너 오래.
땡겨, 그냥 땡겨.
뭐야, 이거 좀 세워.
어, 성났어, 성났어.
빨리 좀 꺼내래.
아.
아, 어떻게 꺼내냐?
내가 진짜 손으로 하는
아니, 장갑을 안 가져왔어.
얘 다 다쳐, 지금 비늘 다 까졌다, 야.
오케이.
오케이.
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.
패배자 두 분 계십니다. 이 똥 싼다고 장어도 못 보고.
다 가져가야지.
저기 낚시 장비대만 뭐 몇십만 원짜리인데 저는 단 이만 오천 원으로 장어 잡았습니다.
야, 터키. 야, 그거 우리 거야, 임마. 야, 터키. 던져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뭐야 여기? 야, 여기 뭐야? 이렇게
프라이드 수영장 아니냐?
<laughs> 그 내 말이.
저기, 저기다 던져놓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냐?
아, 저기 물살 너무 세가지고.
야, 고래 있는지 봐봐, 고래. 뭐?
어떻게 하나, 하나 던져놔볼까?
어, 해봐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여기 되게 멋있다 근데.
멋있다. 야, 이탈리.
저희는 또다시 만선의 꿈을 안고 통발을 던지러 이 위험한 바닷가에 왔습니다. 에떼떼떼떼. 하민이가 뒤집기에 성공했다고 합니다. 모두 축하해주세요.
해서 쭉 흔든 다음에 존나 생각보다 세게 던져요.
<laughs> 정말 또 바로 앞에다 착 하는 거 아니야?
마도로스 박이라 불러도
<laughs>
야, 생각보다 세게 던져야 돼.
너무 앞에다 던진 거 아니야?
아, 앞에 나갈 거야.
아, 그래?
잘 모르지?
어, 어? 잘 모르지. 그거 금지야. 나 장어 잡았어.
정말 여기가 낫대.
됐어. 어때?
좋아, 좋아, 좋아.
날이 더. 아, 오른쪽. 해라.
좀 밑에서 하는 게 안전하겠다.
어때, 내가 해줘? 아, 내가 할까?
어? 어, 까불이.
까불어 된다고 아까 했잖아. 야, 내가 할게.
적당. 내가 할게.
내가 잡았으니까 내가 다시 보내주는 게 맞아.
야, 해초 뒤쪽으로 던져?
알지, 알지, 알지. 압류, 압류.
야, 자빠지는 거 넣으면은 좀 좋긴 하겠다. 조회수 터지긴 하겠다.
너희 같이 같이 들어가 입수.
어, 어, 어.
야, 여기 줄을 좀 중간을 한번 잡고 같이 던져. 지금 바닥이 너무.
옳지.
던져?
던져? 어.
어, 야.
소가스렉 저르 아?
좋다, 좋다.
요것이 장어를 잡은 통발 사나이요.
어디 출신이신가요?
예, 저는 저기 함경북도 이 집에 그거. 음. 구멍치기를 하기 위해 왔습니다. 새롭게. 어.
정 아저씨 어디다가? 이런 사이에다 아니면 저 앞에다가?
여기 이쪽에서 하던데? 여기 말고 이쪽.
어? 아, 저런 데다가 해? 근데 줄 짧게 잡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자연스럽게 하게 되네.
휙 해가지고
숭어, 도다리.
오늘 낭만 있게 밖에서 먹어보렵니다.
뭐부터 해, 오늘? 뭐, 시작. 회부터?
장어, 장어 스타트.
아 뜨거 씨.
근데 요거 숯이 지금 불, 불이 안 붙어서 좀 기다려야 돼.
우리가 오늘 잡은 장어 보자. 아라라 둘째 가자. 뭐?
고맙다 이놈아.
너무 적은데? 어, 많이 들어가네?
아, 미쳤다.
<laughs> 그거 알지? <laughs> 이제 딱! 딱! 터져가지고.
아, 뜨거!
이거 폭발한다고.
<laughs>
나, 나, 나 숟가락 하나 줄 수 있겠니?
너 내 숟가락 가져갔잖아.
아, 이거는 치즈용으로 쓰고. 나, 나 아까.
그럼 숟가락 하나씩 해. 없어. 꺼내야.
야, 이제 배터리가 얼마 없어. 이게 뭐냐면은 정리 끝!